전화는 계속 오는데 네 품 안이 포근포근해. 집에선 이런 나를 전혀 몰라. 나의 낮과 밤의 온도 차이를 몰라. 깊은 밤 오면 날 데리러 와. 엄마가 잠에 들면 몰라. 이제 더는
제 첫 솔로 미니 앨범 First Romance는요.
그렇죠.
정말 많은 노력이 들어갔습니다. 정말 처음인 만큼 애정도 많이 들어갔고요. 정말 긴장도 많이 되고, 하지만 모두의 스태프들과 함께
네.
작업한 앨범이어서 정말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아서 기쁩니다.
몰라. 어서 내게 말해봐. 별이 쏟아질 듯한 그 느낌이란 걸 내게도 알려줘. 엄마는 말했지, 남자를 조심해. 날 의미를
제가요, 이번 앨범 정말 눈물 많이 흘린 것 같아요.
진짜요?
<laughs> 아니 그렇다기보단요.
그렇게 혹독한 작업이었습니까? 네.
아무래도 이제 좀 잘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녹음실 오랜만에 다시 들어가니까 긴장하고 겁먹는 게 되게 크더라고요.
그렇죠. 네.
되게 겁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저 때문에 이제 녹음 시간이 살짝 delay되고 그런 적도 많아요.
네. <laughs>
제가 콧물도 흘리고 막 코도 막히고 이러니까 하면 또 이제 은근히 우는 것도 되게 힘들잖아요.
안 하던 긴장을.
그래서 또 밥 먹었던 힘도 다 빠지고 그래서 또 밥 먹어야 되고 되게 막 시간 delay도 되고 그래서 이번 앨범은 특히 좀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이번 앨범 그만큼 힘들었다. 열심히 준비했다.
오늘따라 TV 길게 보는지 두통 환히 밝힌 불이 꺼지질 않아. 눈치를 챈 걸까? 그럴 리 없는데 엄마는 잠들면 곧바로 와줘. 이제 더는 몰라. 어서 내게 말해봐. 한번 가본 적 없던 빨간 선을 넘어서 나를 데려가줘.
네, 경쟁을 한다는 마음으로 나온다기보단요. 사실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아까 말했다시피 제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제일 컸어요. 아무래도 그룹에서 나오다 보면 이제 좀 보여주지 못했던 부분들도 되게 많고 이제 그런 게 되게 많았었는데요. 좀 뭐랄까 되게 <laughs> 어떡하지? 진짜 정말 정말 그냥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으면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좀 솔로로서 이미지를 어느 정도 아 이제 니콜이가 솔로 하고 있구나 좀 이런 이미지도 생기고 좀 앞으로도 기대되는 아이다 이런 말 듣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어요.
네. 음.
그래서 뭔가 음원 순위든지 뭐 그런 걸 너무 바란다기보단요.
네. 음.
정말 제 이미지 변신의 목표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.
아.
나 몰라요, 어떡하죠? I'm sorry for my mama. 나 몰라요, 할 수 없죠. 녹아내리는 걸요. 엄마 미안해요. 나는 나쁜 아이예요. 친구들도 이런 날 전혀 몰라. 난 내가 이럴 줄은 정말 몰랐어. 멈추지 말아줘. 이미 는 여자야. 사랑을 알아버렸거든. 이제 더는 뭐야.
1년을 정말 꾸준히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네.
사실 1년을 기다리는 게 이렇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되게 긴 시간이고 근데 그동안 저를 잊지 않고서 맨날 SNS로 응원 메시지도 많이 남겨주시고 항상 저를 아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
그렇죠.
제가 이제 드디어 솔로 첫 미니 앨범이 나왔는데 이번 활동하면서 더 많은 추억을 쌓여가고 자주 얼굴 뵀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엄마는 말했지, 남자를 조심해. I got me love. 들어가야 하는데.